네, 안녕하세요. 포시즌요시티비의 요시입니다. 자, 오늘 구봉도에 다시 한번 나왔는데요. 어, 오늘은 사람이 없으세요. 지금 낙지 금어기라 여기서 낚시는 자, 낙지는 잡을 수는 없지만 좀 여러가지 뭐 조개라든지 아니면 <clears throat> 게라든지 이런 걸 한번 잡아보려고 나왔고요. 지금 포인트로 걸어가는 도중에 이쪽에 칠게들이 엄청 갑자기 숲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혹시 보이시나요? 이렇게 걸어가는 거. 자, 여기도 있고 갑자기 걸어가는데 칠게들이 엄청 많이 움직여서 제가 가는 길에 갑자기 카메라를 켰습니다. 가는 길에 또 칠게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저 이렇게 보이네요. 칠게들이 굉장히 개체수가 이 숲 쪽으로 많이 올라와 있어요. 여기 앞에도 큰 녀석 한 마리 또 지나가네요. 여기도 있고요. 어, 재밌습니다. 또 여기도. 그러면 다시 포인트에 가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많아요. 계속 보이네요. 자, 포인트에 왔습니다. 아직 물이 좀 덜 빠져서 저는 소라가 있나 좀 보고 있고요. 물이 좀 더 빠지면 좀 더 바깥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기준으로 나눠질 거예요. 여기서 이쪽으로 가시면 돌밭이고요. 일로 가시면 뻘이에요.
그럼 어디, 어디로 가는 게 나아요?
네. 글쎄요. <laughs> 글쎄요. 여기 박하지 큰 놈 하나 있네요. 요거. 네, 요거.
어. 사장님이, 아이고, 우리를 아주 선물해 주시네.
<laughs> 네.
나와라, 나와. 너 우리, 우리, 우리 집으로 가자.
그 녀석은 라면 끓여 먹으면 맛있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근데 박하지는 여기 되게 많아요. 맘 먹으시면은 진짜 한 통 가득 잡으실 수 있어요.
그래요?
네. 그 정도로 많습니다. 여기도 좀 작은데, 아, 이거는 두시죠? 이건 너무 작은데. 아, 여기도 있다.
아, 이렇게 무릉덩이 잘 봐야 돼.
구나.
지금 여기 보이세요? 요 녀석이 어디 숨었냐?
안 보이네.
아휴, 그냥 숨어버렸네. 여기서 방금 타다닥 여기도 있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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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 집게가 큰 놈 있으면 잡겠는데 집게를 안 갖고 와서.
아니, 그러니까. 아니, 싸워, 싸워서.
네, 개가 작아서요.
예, 제가 여기서 나타나면 기다리고 있다가,
다 작아요. 다 작아.
아, 잡지 마.
아, 그래도 사이즈 괜찮은 소라 한 마리 나왔네요. 자, 여기도 소라. 아, 쏙도 발견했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쏙이 있습니다. 아, 따가워라. 자, 여기도 갯가재. 자꾸 쏙이라 그러네요. 저 갯가재 한 마리 더. 박하지 담아보겠습니다. 박하지. 아이고, 못 잡았다. 박하지야 들어가라. <laughs> 열심히 도망가네요. 오, 얘는 완전 큽니다. 자, 얘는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자, 이거는 골뱅이 같아요. 작습니다. 자, 여기도 소라가 있을 것 같은데 에이, 안 보입니다. 자, 드디어 모래톱 있는 곳으로 넘어왔습니다. 항상 구봉도에서 이쪽으로 걸어오다 보면 자, 뻘이 끝나는 지점에서 자, 모래톱이랑 나눠져요. 뻘이. 자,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아, 그래도 골뱅이가 하나 있는데 이것도 작아요. 제가 오늘 삽을 들고 왔는데요. 온 이유는 지난번에 왔을 때 여기서 홍맛조개를 발견을 했거든요. 분명히 모래 쪽에 오면 홍맛조개가 있을 것 같아서 우선 와봤습니다.
엄청 귀엽네요. 광어. 광어 치어인 것 같아요. 어, 여기 있다. 저 보이시나요? 광어 치어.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박하지가 죽었나요? 이건 죽은 것 같아요. 어, 안 죽었는데 이렇게 멍하니 있는 거야. <laughs> 자, 자, 꽃게입니다. 꽃게. 사이즈는 작은데 또 꽃게도 한 마리 있네요. 자, 가라. 쏙이, 아니, 갯가재가 또 한 마리 여기 있습니다. 아우, 아파라. 아프다, 아프다. 아우, 너무 아프, 너무 아파요. 여기도 한 마리 더. 이거를 어떻게 잡아야 안 아플까요? 꼬리를 잡아야 되는데 꼬리 힘은 너무 세고. 아이고. 자, 또 들어가라. 오늘의, 오늘은 갯가재를 좀 많이 잡는 것 같네요. 자, 과연 이 주먹소라가 있을지. 오, 자, 소라, 주먹소라 하나. 자, 여기도 소라가, 아, 자, 기가 막힙니다. 골뱅이들이, 이거는 그래도 사이즈가 좀 됩니다. 아유, 이 갯가재가 못 빠져나가고 이렇게 있었네요. 아깝지만 이렇게 너도 들어가라. 자, 여기도 소라가 한 마리 있을 것인가. 아, 좋습니다. 우와, 여기도, 이야, 이렇게 보이나요? 죽은 소라가, 죽은 박하지를 소라들이 먹고 있었어요. 너는 가고, 너도 가고. 자, 이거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야, 저기 여기 짱뚱어 보이나요? 이렇게 숨어있는 놈. <laughs> 와, 이 소라가 기대됩니다. 어, 나이스.
자, 이렇게 조개들이, 떡조개들이 잘 박혀 있습니다. 요건 뭐냐? 안 하고 온 것 같은데 한번 봐보겠습니다. 우와, 그렇죠. 안 하고. 자, 바깥장어입니다. 자, 박하지도 좀 크고요. 사이즈가 이 녀석도 좀 사이즈가 작은데 소라도, 아이고 죽었네요 이건. <laughs> 그럼 박하지를 담아가겠습니다. 에이씨. 들어가라 박하지야. 그렇게 숨어서 나한테 어디 숨겨지겠어? 응? 아유, 너무 크다. 이리 와. 내가 너 데려갈게. 와, 엄청 큰 보라돌입니다. 엄청 크죠? 아, 자, 여기다 걔는 죽었는데 옆에 소라가 이렇게 폈습니다. 자, 요거 하나 킵. 작은 건 놔두겠습니다. 자, 여기도 소라가, 아, 여기도 사이즈가, 에이씨. 자, 괜찮습니다. 아, 이것도, 아, 자, 주먹소라. 여기도 있고요.
낙지 잡으셨어요?
아니요, 낙지는 <laughs> 못 잡죠?
구경을 못 하네, 진짜.
아, 낙지는 잡으시면 안 됩니다. 다 가...
아, 지금 금요일이에요?
네.
아, 큰일 났네. 아,
아, 이놈 어디 갔냐?
못 잡아요?
박하지 큰 놈이 하나 있었는데 여기.
아, 그래요?
네.
어허, 이쪽으로 나오면 내 거다.
잡으십시오. 이 보, 보, 보라돌인데, 어, 그러니까, 아, 잡으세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제, 아, 저, 아니요, 제가 많이 <laughs> 먹지 않았어요.
왜요? 잡으세요. 아, 음, 감사합니다.
예, 잡으시면 됩니다. 네, 낙지 이십 일까지입니다.
언제까지예요?
지금 잡으시면 골치 아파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소라가 좀 보여서
예, 지금 소라가 좀 보이네요.
지금, 지금이 제철이라 지금 사이즈가 제일 큰 놈들이 나올 때라 지금 많이 주스셔야 돼요.
오늘은 보다 내일이 더 늦게 같았는데,
근데 차이가 별로 없어요. 오늘 잡아가시면 내일은, 아, 그래도 이렇게 큰 놈들이 하나씩 보여서
예.
여기 이놈들이 사이즈가 좋아요.
아, 좋은 거 잡으시네.
그러니까 이렇게 모여있네요, 세 개 다.
아.
이렇게. 에이씨. 자, 한 마리, 두 마리. 아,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도, 여기도 한 마리가 있네요. 여기는 돌을 둘 줄 때마다 소라가 한 마리씩 보여요. 여기도 큰 녀석 하나 있고요. 아, 그래도 또 하나, 하나 봅니다. 이거는 무슨 물고기일까요? 베도라치 같습니다. 베도라치. 이제 물 들어오면 너도 살 거니까 여기 있다가 잘 살아라. 자, 최종 조과물이고요. 우선은 갖고 올 것만, 큰 것만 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큼 구했고, 요것들은 이만큼, 요것들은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들은, 작은 것들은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라, 요 녀석들아. 이제 적당한 크기로 선별을 해서 자, 이만큼만 가져갑니다. 네, 포인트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앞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구봉도가 이쪽이 구봉도인 것 같아요. 이 산과 산 사이에 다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정면으로 보시고 바다를 이렇게 보시면, 자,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눠지죠. 자, 왼쪽에는 이제 뻘이 형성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이제 바위와 약간의 뻘들로 돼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시면 대체적으로 사이즈가 좋은 소라와 박하지들을 만날 수 있고, 왼쪽으로 가시면 뻘 안에 낙지, 그리고 뭐 갯가재, 그리고 조개류 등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지껏 구봉도에서 촬영한 거는 왼쪽 편 뻘에 가서 낚시를 주로 잡았고요. 오늘은 나중에 뻘 쪽에 있다가 이제 돌들이 있는 쪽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갔는데, 거기서 생각보다 사이즈가 좋은 소라들이 많이 나왔어요. 저 말고 또 다른 분도 소라 잡으신 양을 보니까 거의 말통의 반통 정도 어, 많은 양의 큰 소라를 많이 잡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즌이 가장 소라가 크다고 합니다. 오, 육, 칠월 사이즈가 크다고 하니까 어, 시간 되시는 분은 구봉도에 한번 오셔서 올 때 맞춰서 나오시면은 그래도 한 끼 먹을 양의 소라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